오늘 본문 말씀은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질문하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그 질문 내용이 뭐냐면 구원받는 자가 적으니까, 그러죠. 구원받는 자가 누구냐 이게 아니라 구원받는 자가 적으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은 뭐에 관심이 많은 거예요? 숫자에 관심이 많은 거죠. 숫자에 관한, 숫자에 관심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답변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질문하는 사람은 숫자로 질문하는데 예수님은 숫자로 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문으로 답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 좁은 문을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 좁은 문으로 간다는, 가라고 하는 말씀은 좁은 문으로 가지 않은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전제하죠. 그러니까 좁은 문과 반대되는 것이 뭐겠어요? 넓은 문이죠. 넓은 문. 그러니까 넓은 문, 넓은 문, 또 좁은 문 이렇게 나오는데 예수님의 답변은 이 문의 차원에서 이야기하는데 좁은 문의 반대는 넓은 문이니까 사람들은 넓은 문으로 가는 것을 많이 좋아한다. 그런 전제가 깔려있고 예수님은 좁은 문으로 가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 좁은 문, 넓은 문이 무슨 맥락에서 이어지냐면 구원과 관계된 얘기잖아요. 그냥 구원에 관하여 좁은 문이 있고 넓은 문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구원에 관하여 넓은 문은 뭐냐? 넓은 문은 사람들이 인식할 때 편한 것이죠. 편한 것. 그러니까 편하게 구원받고 편한 구원의 상태를 말하죠. 또 복잡하지 않은 것. 그러니까 넓은 문이면 복잡하지 않잖아요. 좁은 문이고 거기다 사람까지 많으면 굉장히 비좁고 불편하잖아요. 근데 넓은 문이면 편하고 복잡하지 않고, 풀어서 이야기하면 고난이 없는 것, 고난이 없는 것, 안일한 것, 그리고 내 기호대로 또 내 생각대로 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넓은 길이며 넓은 문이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문인데 길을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산상수훈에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갈 때 이제 길과 연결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넓은 길은 넓은 문으로 연결되는데 좁은 길은 좁은 문으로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성향이 넓은 것을 좋아하죠. 근데 이 넓은 문을 이야기하면서 어, 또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어, 사람들이 이 넓은 문으로 많이 가는데 설령 넓은 문을 생각하지 않고 좁은 문을 생각하고 어, 간다 하더라도 거기에는 뭐가 있느냐? 때가 있다는 겁니다. 때가. 그런 때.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 넓은 문에서 어, 앞을 바라보고 그리고 넓은 길을 가지만 그것이 넓은 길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넓은 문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것이 좁은 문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산상수훈에 보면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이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겠다 하니까 그들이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 노릇도 하고 뭣도 하고 뭣도 했다는 걸 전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어, 너희가 그렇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겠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배경이 뭐냐면 일차적인 독자들은 유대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자신들은 당연히 구원이 보장되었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자기들은 그 자리를 음, 차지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들은 자신들이 확신 있게 자신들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자리를 너희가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차지할 수 있다. 그 다른 사람이 누구냐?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개로 취급했잖아요. 너희가 개로 취급하는 그 사람들이 도리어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 그러면서 여기 보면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예수님이 강조하는 것은 그들이 생각하는, 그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차원과 정반대되는 그런 성향을 말씀하고 계시죠. 근데 그 성향이 뭐냐? 좁은 문이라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좁은 문에 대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실제로 좁은 문을 향해 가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굉장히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삼 절을 보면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느니라. 저는 이 구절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여기 보면 오늘과 내일과 모레도 내 길을 가야겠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그 오늘과 내일도 모레도 내 길을 간다. 그러니까 내 길을 간다는 것은 뭐예요? 좁은 길, 좁은 문으로 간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넓은 문, 넓은 길을 좋아하지만 그래서 그 길로 가라고 어, 말하고 좁은 문으로 가지 말라고 하는 것이 당시 추세지만 예수님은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나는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내 길을 가야겠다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그 길이 무슨 길이에요? 십자가의 길이잖아요. 십자가의 길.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지금 누가복음 십삼 장은 이렇게 갈릴리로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예루살렘으로 향해 오시는 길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십자가의 길이죠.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길을 가시는데 그 길에는 누가 있느냐? 헤롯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헤롯을 향해서 예수님은 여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헤롯에 의해서 위기를 맞을 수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 위기와 관련 없이 그 길을 가시겠다 하시면서 이제 그 뒤에 보면 예루살렘을 보시며 탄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예루살렘이 좁은 문을 향해서 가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고 전부 다 넓은 문을 좋아하고 넓은 길을 좋아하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탄식하십니다. 그 탄식은 뭐냐면 그들은 구원의 길을 외면했다는 것이죠. 구원의 길은 좁은 문과 좁은 길인데 그들은 넓은 길을 원하고 넓은 문 안에서 구원의 맥락을 생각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은 슬퍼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오늘날 우리들에게 적용해 볼 때 우리들에게 좁은 문은 어떤 문인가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겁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게 십자가의 길이란 뭐냐? 뭐 십자가는 사형틀이죠. 늘 강조하지만요. 그러니까 사형틀이고 죽는 것 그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체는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구원과 신앙은 기쁨과 감사함이 없고 이렇게 고난과 어려움과 좁은 문이라고 하니까 힘든 것만을 생각하느냐. 근데 꼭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그 변화산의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잖아요. 이제 변화산에 갔을 때 이제 전 제자 세 명과 갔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제 갔는데 베드로가 하는 말이 이제 거기서 나타난 엘리야와 모세가 나오고 예수님이니까 여기서 초막 세 개를 짓고 삽시다 하는 이야기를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그 장면이 딱 사라지니까 그 화려했던 것이 없어지고 다시 이제 원래 상태로 돌아오잖아요. 근데 이 변화산이 보여주는 그 메시지가 무엇이냐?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고난과 영광의 조화입니다. 고난과 영광의 조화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화려함 자체는 그 십자가의 영광이 뭐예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된다는 차원에 보면 십자가의 길은 결국 구원으로 완성되는 것이니까 굉장한 큰 그런 영광이죠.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죠. 하지만 그 일이 진행되는 과정은 굉장히 힘든 고난의 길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의 길이라고 생각할 때는 두 가지 의미가 다 들어있는 겁니다. 고난과 영광이 같이 들어있는 것이죠. 근데 그 좁은 문과 좁은 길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어떤 점을 강조한 거예요? 고난의 모습을 강조한 것이죠. 고난의 길은 어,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좁은 어, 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이 들어가는, 통과하는 그것이잖아요. 통과하면 어떻게 돼요? 그 안에는 영광의 장소가 펼쳐지는 거죠. 영광의 장소가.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 성전을 보면 지금이야 다 무너졌지만 이렇게 큰 성전이지만 문들은 되게 이렇게 작게 만들었거든요. 작게. 그래서 사람들이 들어갈 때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게끔 만들었어요. 고개를 숙이고. 그러니까 고개를 숙이고 경배하는 자세로 들어가라 이거죠. 하지만 그 안에 펼쳐지는 것은 넓은 것이죠. 그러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은 굉장히 좁고 협소하지만 그러나 그 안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고난과 영광의 의미를 입체적으로 인식하는 것이 믿음의 한 면이고 그리고 구원의 모습이다 이거죠. 구원의, 구원의 가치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말을 풀어서 얘기하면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사는 것이냐. 가난해도 부자로 사는 겁니다. 또 부자인데도 가난하게 사는 겁니다. 이것이 고난과 영광의 입체성을 지닌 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가난해도 부자로 살고 부자인데도 가난하게 살아요. 이게 서로 모순되는 것 같지만 이것이 모순이 아니란 말이죠. 또 높아도 낮게 살고 낮아도 높게 사는 것이죠. 어려워도 쉽게 살고 쉬워도 어렵게 살고. 그러니까 이것이 뭐예요? 우리들이 생각하는 그런 구원의 가치관은 세상과는 이질감을 느낄 때가 많고 가는 길이 완전히 다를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세상에 발을 디디고 살지만, 그래서 세상과 더불어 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들이 지향하는 그것은 영광이에요. 그러니까 고난 속에서 좁은 문과 좁은 길을 늘 겪으면서 그 속에서 겪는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지향하는 그런 목표는 하나님 나라고 그리고 영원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 두 개를 조화를 이루고 사는 것이 어떤 일반 사람과 다른 그런 역설이 많은 거죠. 역설. 그게 실제 가난해요. 하지만 결코 가난하게 막 구질구질하게 살지 않아요. 그에게는 영광의 삶이 있어 부자로 살아요. 언제나 마음이 크고 그래요. 실제로 부자예요. 돈도 많아요. 하지만 그 돈에 의존하고 살지 않아요. 그래서 가난하게 살아요.
내가 직위가 높아도 높은 것을 자랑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낮게 살고 또 실제 직위가 없고 낮아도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영광 속에 살기 때문에 높게 살죠. 그런 맥락에서 어려워도 쉽게 살고 쉬워도 어렵게 사는 그런 것을 아는 것이 뭐냐? 좁은 문과 좁은 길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가는 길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사람들의 이 두 가지의 입체성을 모르고 사니까 그냥, 그냥 외형적으로 편한 넓은 길, 넓은 문을 추구하고 살잖아요. 그러나 넓은 문의 결과는 뭐냐? 결과는 패망이라 이거죠. 하지만 좁은 문은 고난의 길 같지만 그것은 결국 영광에 도착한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영광의 길을 함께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